안녕하십니까. 11월 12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두날개 네트워크 전국 축제의 충청 및 대전 지역 모임이 이번 주 화요일 저녁 7시 30분 우리 교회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재생산 사역자를 세우는 이번 모임에는 목회자, 사모, 중직자, 평신도 등 부흥을 사모하는 성도라면 누구나 참석이 가능하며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부산 풍성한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성곤 목사님의 주제 말씀과 풍성한 교회 예배팀의 뜨거운 찬양이 함께할 이번 축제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번 주 구역 가정 모임은 두날개 네트워크 축제 참석으로 대체되며 오후 7시 예배 시간에 맞추어 차량 운행이 있습니다. 이번 두날개 네트워크 축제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 그리고 참여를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하사딤 선교 발레단을 모시고 금요잔치로 진행됩니다. 비전홀에서 저녁 8시에 시작되며 하사딤 선교 발레단이 주님 가신 길이라는 주제로 아름다운 공연을 하게 됩니다. 이 은혜로운 금요잔치의 자리에 교회의 새가족과 우리의 베스트 그리고 이웃이 함께한다면 더욱 큰 은혜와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초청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고 교회에서 차량 운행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가을 행복 모임이 어느덧 10주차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분부를 따라 우리의 불신자 가족들과 이웃들을 베스트로 삼고 힘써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0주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섬겨왔던 베스트들이 이번 주에도 행복 모임에 나올 수 있도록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주일은 우리의 베스트를 교회로 초청하여 함께 예배하고 축하하는 행복 나눔 축제 주일입니다. 그동안 기도하며 섬겼던 우리 베스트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꼭 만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새벽을 깨우며 함께 기도해 주시고 초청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교회 김장이 다음 주 주일 오후와 그 다음 날인 월요일에 있습니다. 교회 김장으로 섬기시는 성도님들의 사랑과 헌신이 있기에 올 겨울도 교회의 가족들이 맛있는 김치와 함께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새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가을 여행. 샬롬 새가족 정착팀에서 주관하는 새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가을 여행이 이번 달 25일 토요일 오전 7시에 시작됩니다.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이 가을 여행의 참가 대상은 새가족 전도자 섬김이와 그 가족들이며 여행 장소는 전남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과 강경 근대 역사 전시관입니다. 레일바이크와 증기기관차도 타고 민족의 역사를 살펴보는 등 참석하신 분들에게 더욱 풍성하고 행복한 가을을 선사해드릴 것입니다. 기대해주세요. 회비는 1인당 10,000원이며 모집 인원은 선착순 100명입니다. 신청은 교회 사무실과 새가족 정착팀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찬양 예배는 청년 공동체와 함께하며 토고 선교사님이신 방혜숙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2018년도 교육부서 신입교사를 모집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각 부서 교역자와 상담하셔서 신청서를 교회 혹은 담당 부서 교역자에게 이번 주 토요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권사회 및 오여전도의 총회가 이번 주 월요일 돈탱이에서 있습니다. 활천 남전도의 월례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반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이번 주 모세교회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11월 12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